제9대 남양주시의회 개원 1주년을 맞아 남양주시의회 전혜연 의원님과 특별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인터뷰에서는 1주년 소회, 대표 공약 진행 상황, 앞으로의 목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자세한 인터뷰 내용은 이어지는 영상으로 확인하시죠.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자리에 남양주시의회 전혜연 의원님 모시고 취임 1주년 특별 인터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1년 동안 시 발전을 위해서 힘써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1주년을 맞아서 시청자에게 인사 말씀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남양주시의회에서 가장 젊은 의원 전혜연입니다. 다른 지자체에서는 이전부터 젊은 의원님들이 많이 계셨는데 남양주시에서는 2022년 여러분들이 젊은 청년들에게 기회를 많이 주셔서 많이 젊어지셨어요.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네, 1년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 소감 한마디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남양주시에는 생각보다 해야 될 일도 많았고 시의원으로서 할 수 있는 일도 많더라고요. 처음 민원 받았을 때에는 어떠한 절차에 따라 어느 부서랑 어떻게 상의를 해야 하는지 가이드라인이 없다 보니 제 스스로 너무 부족함을 많이 느끼기도 했는데요. 민원인으로서 해결할 수 있는 일과 시간은 한계가 있었지만 시의원으로서 주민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었던 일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비례대표로 제가 선출이 되었다 보니 제 선거운동을 직접적으로 하지는 못해서 특히나 당선 후에 저를 알리기 위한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아침 일찍 출발하는 버스에 인사 갈 때에는 처음 당선 직후에는 당협위원장님이나 아니면 부의장님, 선배 의원님들의 보좌관이나 딸이라고 착각을 많이들 하셨는데요. 그 짧은 아침 시간에 인사하는 활동이 무의미하다는 조금 힘 빠지는 조언도 많이 있었는데 여전히 저는 많이 만나야 할 주민들도 많고 찾아가야 할 곳도 많지만 의정활동을 시작한 지 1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다 보니 이제는 행사장에서 반갑게 맞아주시는 주민분들도 많이 계시고 페이스북 등에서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아침마다 힘받고 있습니다.
네, 그럼 대표적인 공약 사항 중에서 빨리 진행되고 있는 것들이 있다면요?
네, 저는 비례대표로 선출되었다 보니 저만의 공약사항은 없었습니다. 다만 저는 가장 평범한 분들의 목소리를 꼭 귀 기울이겠다는 저만의 다짐은 있었습니다. 의회에서 가장 젊은 나이이다 보니 아무래도 청소년과 청년들의 이야기를 많이 듣고 1년이라는 시간을 보내게 되었는데요. 당선 후 가장 먼저 한 일이 남양주시 청년정책 조례를 일부 개정하는 일이었습니다. 기존의 청년들이 저와 같이 젊은 분들이 좀 더 시정 참여를 할 수 있는 근거가 되고 있는 조례였는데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게시되어 있지 않다 보니 실제적으로 할 수 있는 역할은 적었는데요. 이 조례를 좀 더 구체화해서 실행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또 청소년들과 봉사활동을 자주 하다 보니 후배들이나 학부모님들과 만날 기회가 많았습니다. 지난 4월 5분 발언을 통해 학교 앞 보행자 환경 조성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요구한 바 있는데요. 감사하게도 담당 부서에서 바로 다음 날 함께 현장 점검을 진행해 주셨고, 차량과 학생들이 뒤엉켜서 등하교 하던 길에 천마중 앞에는 보행자 도로가 만들어졌으며 보행 신호등 설치랑 차량 신호등 설치가 순차적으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남양주 고등학교 앞과 수동중 앞에서도 신호등과 방지턱 등 순차적으로 설치를 협의하고 있습니다.
네. 1년 동안 청년과 청소년을 위해 힘을 많이 써주셨는데요. 앞으로의 계획이나 목표도 궁금해집니다.
네. 그동안 많은 말씀해주신 분들이 아직 남아있는 민원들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 그 민원을 순차적으로 해결해 나가기 위해 열심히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1년 동안 청소년과 청년의 이야기에 귀 기울였다면 이번엔 여성과 어르신들에게 필요한 부분은 없는지 한 번 더 살피고 싶습니다. 이제 곧 리모델링이 완료될 이성형 신흥상회에 입주할 청년 기업뿐만 아니라 관내 청년 사장님들을 홍보하고 알릴 수 있는 기회와 창업자들에게 필요한 세법 등 특허, 교육 같은 관내 소상공인과 기업인들이 더 큰 시장으로 진출할 수 있는 팝업 스토어를 위해 노력할 예정입니다. 또 여성 청소년들에게 생리용품 지원이 확대될 수 있도록 어르신들의 장수 비결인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쾌적한 공간이 제공될 수 있도록 특히 참전 용사자 분들을 위해 더 늦기 전에 조그마하게라도 보답할 수 있는 정책을 찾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각 학교별 요청해 주신 사항과 지역 스포츠 클럽에서 요청해 주신 내용이 잘 반영될 수 있도록 제 첫 번째 서랍에 쌓여 있는 걸 순차적으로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고요?
네. 의정활동을 하며 늘 이끌어주시는 김현택 의장님과 이상기 부의장님, 함께 의논하고 공유하는 동료 의원들과 늘 민원 해결을 위해 함께 고민하고 뛰고 있는 의회 사무국 직원들과 남양주시 집행부 직원들, 그리고 당선 1년을 기념하여 제가 처음 당선됐을 때도 찾아주셔서 감사했는데 제 이야기와 다시 한번 감사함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저의 모든 활동을 더욱 빛나게 해주시는 언론인 여러분들께도 늘 감사합니다. 1년 동안 생각보다 많은 분들을 만났고 많은 민원을 듣고 있습니다. SNS를 통해 연락 주신 분들도 계시고 시청과 의회 사이트 게시판에 올라온 민원도 꼭 챙겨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체육대회 행사장에서 만나서 SNS에서 잘 보고 있었다며 이런 민원도 말씀드려도 되냐며 조심스럽게 요청 주신 민원도 잘 해결해 드릴 수 있었어요. 제가 처음 다짐했던 가장 평범한 분들의 목소리는 남양주에 살고 계신 누구나 할 수 있는 어떠한 제안과 민원이라면 저를 필요로 하는 모든 분들의 목소리를 놓치지 않으려 노력하겠습니다.
의정활동을 시작하기 전 저도 의원이라는 직업이 너무 멀게 느껴졌는데요. 그래서 젊은 나이에 의정활동을 시작하게 된 이유도 옆집 조카처럼 편히 찾아주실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남양주 시민 누구나 환영하는 옆집 청년이 되겠습니다. 보내주시는 작은 응원과 칭찬이 늘 큰 힘이 됩니다. 저의 의정활동에서 가장 큰 행복은 아마도 늘 반겨주시는 지역 주민들과 그동안의 소중한 인연, 앞으로 맺을 반가운 인연 모두에게 감사함을 잊지 않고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예뻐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전혜연 의원님 모시고 취임 1주년과 관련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앞으로도 가장 평범한 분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시는 의원님의 모습도 기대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